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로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저희가 하나의 소리로 이것을 악기로 만드는 걸 배울 거예요. 자, 하나의 소리가 어떤 거냐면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런 소리들이죠. 이런 거, 아니면 이런 거. 자, 이런 하나의 샘플 가지고 이것을 내가 악기로 만드는 걸 배워볼 거예요. 자, 되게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같이 해볼게요. 처음에 내가 그 하나의 악기로, 하나의 소리로 저희가 악기를 만들 거죠. 그쵸? 그럼 그 전에 하나의 소리를 먼저 찾아야 돼요. 내가 어떠한 소리를 가지고 악기로 만들 것인지 그 전에 그 소리 하나를 저희가 찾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이거는 사 번이죠. 사 번. 자, 이걸 내가 외운 다음에 그 악기 트랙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거 있죠? 그리고 instrument, 거기서 이엑스에스 이십사, 발음이 어렵죠? 이엑스에스 이십사 이거를 한번 켜볼게요. 자, 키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edit 보이세요? Edit. 왜 시리가 갑자기 대답을 했죠? 네. 자, <laughs> edit 보이시죠? 이걸 눌러볼게요. 여기서 존, 그리고 아래쪽에 load multiple sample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가면 이제 그 오디오 파일 불러오는 것처럼 어떠한 소리를 찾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 오디오 파일도 못 쓸 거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아까 저희가 사 번이었죠. 그쵸? 그거 말고 딴 걸 해볼게요. 그냥 사 번으로 합시다. 자, <laughs> 죄송해요. 자, 사 번을 한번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그대로 edit, 그리고 done. 자, 이렇게 영어로 물어보죠. 그쵸? 영어 울렁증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거 아래쪽. 자, 이게 뭐냐면 그 너가 지금 불러온 샘플이 어떠한 계 이름이고 어떠한 옥타브에서 시작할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쵸? 자, 아까 이게 F라고 써있었죠? 맞나요? F였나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뭐였죠? 네, 아, 도였네요. 그쵸? 도죠. 자, 똑같이 add done 하고, 자, 그러면 처음에 도니까 C라고 적어주세요. 다음에 옥타브를 적어야 되는데 지금 이 소리가 좀 낮죠? 좀 베이스 단에 있죠? 그래서 한 이 옥타브로 해볼게요. 그리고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쵸? 자, 그럼 여기가 C 옥타브 도죠. 눌러볼까요? 오, 되죠? 근데 남은 소리가 안 나죠? 어떻게 하냐면 이거 조그마한 거 보이시죠? 하늘, 파란색, 하늘색인가요? 똑같죠? 자, 이걸 한번 늘려볼게요. 쭉 늘리고 이 친구도 뒤로 쭉 늘려볼게요. 쳐볼까요 이제?
됐죠? 이 색깔 있는 직사각형이 뭐냐면 어디까지 내가 범위를 정해서 그 구간 안에서 소리가 나오게끔 하는 거예요. 자, 이거를 그러면 저 뒤에까지 하면 좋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 소리가 깨져요. 원래 소리를 잃어버렸죠. 원래 소리가 이거였는데 올려버리면 원래 본질을 잃어버렸죠. 그래가지고 네, 잃어버렸죠. 네, 죄송합니다. 잃어버렸죠. 자, 그래서 이거를 한 이 정도만, 한 이 옥타브까지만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 창을 저희가 없애야겠죠. 근데 X를 누르지 마시고 이거 노란색 버튼을 누르세요. 잠깐 창을 치워주는 거예요. 자, 한번 이젠 소리를 들어볼게요. 됐죠? 이런 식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자, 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되게 용어들이 많죠. 근데 이 중에서 오늘 저희가 배울 거는 이 글라이드라는 친구입니다. 자, 제가 한번 글라이드를 심하게 걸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자, 좀 줄여볼게요. 자, 음이랑 음이 넘어갈 때 그 구간에서 글라이드를 걸어버리면 웅웅웅 거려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되게 이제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처럼 들릴 수 있고 좀 더 재미스럽게 들릴 수가 있겠죠. 단점이 너무 심하게 걸어버리면 그 본래의 음이 깨져버려요. 그래서 적당히 정도권만 걸어주면 좋습니다. 해볼까요, 다시? 빰빰 이렇게 돼버리죠. 제가 미를 눌렀는데 빔, 빔 앞에 살짝 피치가 바뀌죠. 자, 이런 게 글라이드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써보시면 그 되게 이제 좀 재밌고 그리고 내가 하나의 소리 가지고 악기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런 걸 배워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시다 보면 제가 지금 사용한 샘플 있죠. 이런 건 제가 돈 주고 구매한 거여서 따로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든 소리들을 하나씩 그 이렇게 모아둔 게 있는데 그 댓글에 메일 남기시면 제가 그 메일로 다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거 받으신 다음에 한번 써보시고 연습 계속 해보시면서 계속 제 강의를 들어보시면 이제 앞으로 나중에도 원하신 노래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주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